누가복음 23장 42절로 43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저는 요즘 예수님의 세계관에 대해서 생각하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살펴볼수록 예수님께서 특별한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분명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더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죽음에 대한 생각 또는 이 세상을 죽음으로 보는 그런 관점, 그런 세계관이 분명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세 또는 내세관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내일 할 때 올레자를 써서 다가오는 세상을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죽은 뒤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은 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죽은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그냥 꿈을 꾼 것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 뭔가를 보는 것, 그것을 임사체험이라고 하는데 공통적으로 임사체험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의사가 사망 선고하는 것이 들린다고 합니다. 그때 물리적으로 내 몸이 육체와 분리되는 것도 지켜보게 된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는 어두운 터널과 같은 공간을 지나거나 밝은 빛이 비추는 현실과 다른 공간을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먼저 죽은 가족이나 부모님이나 또 아니면 예수님이나 또 자기가 믿는 다른 종교 지도자를 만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그 사람들이 내세를 본 것인지 아니면 누구 말처럼 그냥 단순한 꿈꾼 것에 불과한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사람들은 여러 가지 내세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내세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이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가장 유명한 것이 불교의 윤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착하게 살았던 사람은 죽은 다음에 아주 좋은 그런 신분으로 태어났고 나쁘게 살은 사람은 아주 안 좋은 그런 신분으로 태어나거나 심하면 동물로 태어나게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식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인간의 뇌에 기억이 담겨져 있고 그것이 사람의 정체성을 말하는 것인데 죽고 나면 뇌가 썩고 없어지니까 죽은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내세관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전생을 믿고 있습니다. 내가 전생에 뭐였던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끊임없이 계속 반복된다. 죽은 다음에 또 다른 삶을 살게 된다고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런 세상에 잡다한 그런 많은 내세관들이 있고 죽음 이후의 생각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믿고 따르거나 그런 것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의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성경은 아주 분명한 내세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내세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알면 우리는 내세에 대해서 그렇게 혼잡한 생각들 가운데 빠지지 않고 생각들을 정립하고 올바른 그런 내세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내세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내세가 죽은 다음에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우리 죽음 이후에 우리 그 천국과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죽은 뒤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상과 벌이 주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이후에 그냥 세상이 끝나버린다는 것과는 아주 정반대의 이야기를 아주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세계관은 이 세상의 삶이 여러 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한 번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사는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이번 생에 좀 잘못 살면 다음 생에서 잘 살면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은 예수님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것이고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한 번 사는 이 세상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고 나면 천국을 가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세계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삶과 내세의 삶, 즉 천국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저 세상, 천국의 삶으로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상의 삶과 저 세상의 삶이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 이어진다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내세관 또는 세계관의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또 다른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비록 범죄를 저질러서 사형을 받는 처지가 되었지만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 믿음을 보이고 예수님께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비방하고 믿지 않았던 사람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지만 마지막에라도 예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는 그 사람은 그 일로 인해서 천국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세상은 그냥 끝나고 없어져 버리는 것이 결코 아니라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부터 저 세상으로 넘어가는 그 이어지는 그런 연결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세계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이런 내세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끝나면 저 세상으로 틀림없이 이어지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눈이고 그런 세계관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연결되어 있다, 아주 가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하지만 저도 그것이 어떻게 가까이 있는 것인지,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어떻게 가까이 있는 것인지, 어떻게 연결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것은 아주 신비한 문제이고 죽음 이후의 문제니까 우리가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했을 때 가까이 왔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이것이 시간적인 의미인가, 공간적인 의미인가? 천국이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반복적으로 이 세상에 천국이 가까이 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세상이 천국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천국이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의 세상을 볼 때는 천국이 분명히 가까이 와 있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고 우리의 삶이 저 세상으로 그냥 넘어가는 것이 예수님의 눈에는 너무 분명하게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9절로 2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세가 죽음 이후의 세상이 아주 멀리 있거나 현재의 삶과 관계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저 천국의 보물을 쌓아둘 수 있는 그럴 정도로 연결되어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계시다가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하늘로 승천해서 올라가신 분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다시 내가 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가까울 수밖에 없는 거죠. 왔다가 갔다가 또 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이 볼 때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그 관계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이 가까이 있고 붙어 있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예수님의 시각이 옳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그 정도로 저 세상과 연결되어 있고 붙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이 세상에 살다가 천국으로 이제 승천해서 올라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천국에 예수님께서 가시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 가셨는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있는가? 이게 도대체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인데 예수님의 눈에는 그게 가능한 것이고 그게 그 정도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최소한 이 세상의 삶이 이 세상으로 그냥 다 끝나버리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예수님의 눈에는 이 세상의 존재와 저 세상의 존재가 같이 보이는 그런 시각을 주님이 가지고 계셨고 그런 세계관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듯이 저 세상도 존재해 있고 저 세상과 이 세상이 예수님은 왔다 갔다 하시고 또 그렇게 연결되어져 있는 것으로 주님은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아주 신비한 영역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하기가, 설명하기가 제가 설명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세상과 저 세상이 그렇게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고 두 가지가 같이 지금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바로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살게 되는 것이 예수님 눈에는 보이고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바라보고 우리 또 그런 마음을, 그런 세계관을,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이 세상의 삶과 저 세상의 삶이 연결되어져 있고 같이 보이고 또 동시에 나아가고 있고 하는 것을 보니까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이야기지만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눈에는 하나님 나라가 저 천국에 저기도 있지만 우리 안에도 이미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세계관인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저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 멀리 있거나 아주 막연하고 우리와 별로 관계없는 것처럼 또 불확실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너무나 분명한 것입니다. 저 천국이 너무나 분명하고 또 너무나 가까이 있고 우리 안에 이미 와 있는 그런 천국으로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세계관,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세계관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예수님의 세계관과 우리가 가지는 세계관이 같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계관과 우리의 세계관이 또는 우리 예수님의 내세관과 우리의 내세관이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주 달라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말씀들을 보면서 또 내 자신이나 우리 주변의 기독교인들이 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왜 이렇게 다른가 하는 것들을 오랫동안 고민하고 왜 이렇게 다른 건가를 의문을 가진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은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라고 말씀하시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주라. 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를 비롯한 많은 기독교인의 모습들은 그런 말씀과는 전혀 다르게 먼저 나의 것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 세상의 재물을 위해서 한 대 맞으면 다시 더 때리고 하는 그런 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보물을 쌓지 말고 천국의 보물을 쌓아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저 천국의 보물은 별로 관심이 없고 이 땅의 보물을 더 쌓는 일에만 열중하고 이 땅에서 더 잘 사는 것에만 열중하고 살아가는 모습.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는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거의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정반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지켜지지 않는가? 왜 그런가? 그의 답을 저는 이 말씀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보는 세상과 예수님이 보는 내세관과 우리가 보는 세상과 우리의 내세관이 예수님의 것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그 말씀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지켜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진짜 가까이 와 있는 천국을 보지 못하고 곧 가게 될 천국에 대해서 아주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위해서 살지 못하고 천국의 보물을 쌓는 삶을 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땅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땅을 위해서만 살아가고 이 땅의 일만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이 세상적인 세계관, 이 세상적인 내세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예수님처럼 분명히 그 천국이 보이고 그 천국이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고 천국으로 우리가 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 분명히 보인다면 우리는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천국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또 이 세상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세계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생각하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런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내세관을 가져야 됩니다. 가까이 와 있는 천국을 바라봐야 되고 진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천국을 바라보고 내가 죽자마자 바로 저 천국에서 우리의 삶들이 평가받고 저 천국에서 상과 벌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저 천국도 같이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눈이 있을 때, 그런 세계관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온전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주어져 있는 삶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맨날 천국만 생각하고 뭐 이렇게 이 세상을 등한히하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이 세상 가운데 참 이 세상을 즐기며 기뻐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처럼 천국을 같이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가까이 와 있는 그 천국을 생각하고 이 세상과 함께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천국의 일들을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위해서 살 뿐만 아니라 저 천국을 예비하고 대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저 천국에서 어떤 상벌을 받을 것인지를 생각하고 저 천국에서 어떤 보물을 쌓아둘 것인지를 생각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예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만 아니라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삶을 살아서 더 예수님과 가까이 되며 더 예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